차세대 인공지능 physical AI가 지금 단연코 화두입니다. physical AI의 선두주자 바로 일론 머스크, 그중에서도 테슬라인데 테슬라 3분기 실적이 충격적입니다. 전기차 판매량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영업이익은 40%가 폭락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은 일론 머스크에게 1조 달러, 우리 돈으로 1300조 원이 넘는 새로운 연봉 패키지를 승인해줘야 된다, 이런 칼럼이 나왔는데, 실제로 테슬라를 타고 다니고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있고 일론 머스크를 개인적으로 무척 아끼고 있는 미스터 FM 이장환 이사가 오늘 이 칼럼에 대해서 격정 발언할 거로 예상이 되고 무척 기대가 됩니다. 블룸버그 칼럼, 테슬라 실적은 실망스러웠다. 그러나 주주들은 그럴 리 없다. 블룸버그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김준하 기자, 칼럼 내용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일단은 국내 언론에서도 많이 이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뭐냐면 말씀해주신 대로 테슬라 이번 3분기 판매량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49만 7,099대 차량을 출하를 하면서 212억 달러 자동차 매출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영업이익은 16억 달러, 전년 동기 대비 40%가 감소했다는 거. 그리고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37% 감소해서 14억 달러에 그쳤다는 내용이 국내외 언론에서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판매량은 많았는데 이익은 낮았던 이유에 대해서 블룸버그 분석한 걸 보면요. 우선 이 판매량이 가짜 수요에 의한 것이다 라는 지적을 했습니다. 먼저 이 미국 정부가 주던 어떤 전기차 세액 공제 혜택이 좀 막바지에 다다랐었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종료 직전 세일에 막 몰리는 것처럼 혜택이 사라지기 전에 차를 사려던 사람들이 막 몰리면서 3분기 몰려들었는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이 보조금이 만료되기 전에 수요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펌핑이 됐고, 너도 나도 이 보조금 막차를 타기 위해서 몰려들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많이 팔면 좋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보조금 세일, 반짝 세일을 하면서 회사에, 기업에 남는 게 별로 없었다는 게 블룸버그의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한 대당 평균 어떤 판매 가격이 1년 전보다 낮아진 수준이어서 남는 게 별로 없었고, 그리고 테슬라가 미국 등의 어떤 핵심 시장에서 경쟁사에 비해서 시장 점유율이 오히려 떨어졌다라고 블룸버그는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과잉 설비에 대한 것인데, 네, 올해 9월까지 데이터를 보면 테슬라의 공장 가동률이 69%였다고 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너무 많은 조립 라인을 건설을 해놔서 69%밖에 그 공장이 가동되지 않았다는 걸 지금 지적을 했던 거죠.
수요는 이제 보조금 때문에 이제 반짝한 건데 공장이 너무 많이 지어졌다. 뭐 이런 얘기네요.
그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관세 부담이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요즘에 뭐 관세 전쟁이 막 벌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R&D 연구개발 비용과 또 판매 비용 그리고 구조조정 비용 같은 것들이 작년에 같은 기간보다 50% 절반 이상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좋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블룸버그의 분석이 되겠고, 그래서 차량 판매 대수는 7%나 늘었는데 뭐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수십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가 됐던 겁니다.
네, 여기까지 보면 테슬라의 그런 실적이 칼럼 제목처럼 실망스럽습니다. 근데 칼럼에서 또 비판하는 내용이 있죠.
테슬라 11월 주주총회에서 두 가지 좀 눈에 띄는 안건을 지적을 했습니다. 블룸버그의 생각이고요. 첫째는 이제 일론 머스크 CEO에게 1조 달러 규모의 보상안을 지급하는 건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테슬라의 엄청나게 많은 현금을 머스크의 개인 AI 회사인 이 XAI에 투입하는 건입니다. 그래서 블룸버그가 여기에 대해서 좀 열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보통의 세상이면 이렇게 좀 이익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 1조 달러 규모의 보상 패키지를 뭐 CEO에게 안긴다든지 이제 회사의 자본의 막대한 양을 이렇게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좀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표현했어요. 이 XAI는 뭐 테슬라도 아니고 좀 곁가지 그런 사업인데 여기에 이렇게 자본을 투입하는 게 논의조차 되지 않았을 것이다라면서 좀 굉장히 이상하게 봤던 것인데, 그리고 더 나아가서 테슬라 향후 전망을 좀 암울하다고 평가했어요. 그래서 3분기에 있었던 이 인위적인 판매 부양책이 4분기에는 없을 것이다. 이거 어떨 것이냐. 그리고 내년부터는 2026년부터는 이 규제 크레딧, 그러니까 이 탄소 배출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경쟁사들이 자체적으로 어떤 탄소 배출량을 맞추면서 규제의 어떤 기준을 맞추면서 이것도 테슬라가 별로 팔아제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에 따른 수익도 급감할 것이다. 이러면서 칼럼 전반적으로 현재 상황도 안 좋고 미래 상황도 안 좋고 지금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한테 이렇게 1조 달러 갖다 바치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칼럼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찌됐건 뭐 실적은 떨어졌는데 1조 달러의 그런 뭐 보너스를 줘야 되고 또 그리고 개인 회사에 또 자금이 막대 현금이 간다. 우리나라로 치면 잘못하면 배임 횡령. 뭐 <laughs> 검찰이 뭐 마음 먹으면 얼마든지 구속시킬 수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이장한 이사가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FM 이장한 이사. 블룸버그 기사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전혀 내용에 대한 제가 이 내용을 좀 이렇게 기사가 이렇게 쓰여졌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구독자들을 호도할 수 있는 이게 내용에 대한 거는 사실 fact finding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수치나 이런 거 다 맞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를 들면 뭐 50만 대 가까이 팔았으니까 49만 7천 대 팔고 그리고 매출도 여기 보면 사실 212억 달러 이렇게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건 자동차 매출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자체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아하, 아하.
사실 매출 전체는 281억 달러예요. 3분기 매출 전체는 테슬라가 281억 달러고 이게 40조예요.
40조 원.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40조고 컨센서스는 물론 한 261억 불 정도 되는데 이건 초과를 했어요.
넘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16억 달러, 한 2조 3천억 원.
네.
이게 49만 7천 대에 대한 영업이익이 16억 달러. 그러니까 전년을 여기서 비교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헷갈리는 거예요. 좋을 때는 그러니까 테슬라가 안 좋게 할 때는 전년 비교하고 또 어떨 때 비교하면 또 전분기 비교를 해요.
네. 전분기 비교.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들이 비교 대상을 갖다가 기사화시키기 유리한 쪽으로 하는 부분이 저는 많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보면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하면은 참 헷갈려요.
표적 비교, 표적 비교.
이게 사실 구독자들 분들 중에서도 투자자들이 많은데 저는 이런 언론의 이런 것들이 사실 아니 팩트는 제대로 했지만 이거를 호도하는 쪽으로 쓰는 거는 맞지 않아요.
네네네.
그래서 항상 주의 깊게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25년도에 예를 들면 제가 보면 아까도 여기 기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차량에 대한 뭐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뭐 됐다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보면은 차량 자체에 대한 거로 사실 그 가격에 대한 매출이나 이익을 따지는 거는 영업이익으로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 매출이익으로 따지는 거라고 그로스 마진으로 따지는 거예요. 이거는 매출에 대한 제조 원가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조 원가는 차량에 대한 제조 원가를 따지면 사실 그걸 비교하면 그로스 마진으로 따지는 매출이익으로 보면은 2025년도 3분기 요때 그로스 마진이 51억 달러예요.
51억.
예, 이게 한 7조 원 정도 되죠. 51억 달러.
네.
그러면 2024년도 3분기, 그러니까 전년 비교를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 2024년도 3분기에 그러면 매출액이 얼마였냐? 50억 달러였어요. 7조, 7조 비슷해요. 뭐 환율 적용 안 하면 7조, 7조.
네.
이 자체로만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차량에 대한 차량 자체가 49만 대를 팔았고 이때는 한 46만 대 뭐 이 정도 팔았을 거예요. 3만 대 이상을 더 팔았는데 왜 매출이익은 차이가 없냐? 저기 차량 단가 ASP라고 하는 단가 내려간 거는 맞을 거예요. 그거는 맞다 이거죠.
네네네.
그렇다 그래서 이 회사가 이거로 인해서 엄청나게 안 좋아지고 있냐 이렇게 단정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영업이익으로 가면은 이제 영업이익이 아까 얘기한 대로 작년도에는 영업이익이 27억 달러였어요.
네.
전년도 3분기 때 이게 3조 8천억 원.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한 1조 5천억이 작년보다 적은 거죠.
오케이.
근데 이 부분을 보면 이거는 사실 일반 관리비 우리가 G&A라고 표현하는 일반 비용이나 판매비 뭐 이런 쪽을 얘기하는데 상당수는 제가 볼 때는 이게 연구개발비 쪽이에요.
네.
R&D 쪽.
아하.
왜냐면 요 자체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테슬라는 그 안 좋은 부분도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지만 아, 또 이거 제가 오해하겠는데 저 사람들이 막 테슬라만 나와가지고
네. <laughs> 아니, 하고 싶은
아이, 우리 뭐 그냥
이런 부분이
말 다 해.
미스터, 예.
아니라 요 자체로 보면 이 회사는 역사를 한번 이렇게 테슬라에 대한 역사를 이렇게 한번 다 짚어볼 필요도 있어요.
예. 네네네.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네.
음.
정말 제가 볼 때는 무지막지한 회사예요.
아하.
저는 그렇게 봐요.
오케이.
왜냐면 이게 역사상 전무후무한 회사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회사로 저는 간주를 해요.
아, 네.
음.
근데 지금 기사화되는 것들은 전부 다 자동차 회사로만 간주하려고 하는 게 많아요.
아하.
음.
아까 얘기한 R&D 비용들 보면은 자동차에 대한 R&D도 있을 수 있지만 상당수는 이거 소프트웨어적인 R&D.
네. 네.
예를 들면 그 소프트웨어적으로 얘기하면 차량에 대한 자율주행이나 이런 쪽에 들어가는 것들 있잖아요.
예.
음.
그거는 당장 지금 돈이 안 돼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자율주행에 대한 그걸 풀어주지 않았어요. 저도 물론 뭐 차를 타고 다니지만 뭐 FSD 이런 거에 대한 걸 제대로 풀어주지 않고 법적인 규제를 많이 하는 부분이 많아요.
네. 예.
근데 미국에서 지금 돌아다니는 차들을 보면 FSD 버전 뭐 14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상당한 수준까지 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은 정확하게 안 보고 그냥 기자들이나 이런 쪽에서 나온 거는 보는데 그게 그러면 100% 뭐 사고도 없이 정확하냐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보면 99.99999 이 구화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부와의 전쟁.
나중에 보면 거의 이게 인공지능에 대한 걸 계속 지금 이게 십몇 년 동안 그거를 해왔기 때문에 거기서 넘쳐나는 거는 상상할 수 없어요. 근데 이익이라 이렇게 낸 부분을 가지고 그냥 무조건 이거만 떨어졌다 이렇게 따져. 예를 들면 그러면 한 번 더 얘기를 드려보면 2분기 실적은 어땠냐? 2분기는요 이거보다 더 낮았어요. 매출 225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31조,
음.
네.
음.
영업이익 1조였어요. 9억 달러.
음. 음.
그 1분기는 어땠냐? 더 나빴어요. 193억 달러, 27조.
음. 음.
영업이익 4억 달러였어요.
음.
6천억.
음.
34만 대 팔았어요.
음.
근데 지금은 2분기나 1분기에 비하면은 실적이 엄청 좋아진 거죠.
엄청 좋은 거네요.
근데 이 비교는 하질 않는 거죠, 사실.
음. 아, 오케이.
전분기 나가고.
전분기 대비.
음.
왜냐면 이 기사화를 하려고 그러면은 어떤 거에 대해서 물론 전년 동기 대비 비교하는 건 맞아요.
네.
전년 동기 대비 비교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맞는데 이 논조 자체에 대한 부분을 이 회사를 이거 실적 요 숫자 하나만 가지고 비교하는 것들은 좀 낫지 않다는 거예요.
네.
음.
예를 들면 테슬라가 사실 주가가 10배가 오른 적이 있어요.
네.
음.
그게 21년도예요. 21년도. 그러니까 20년도 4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3월 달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1년에 걸쳐서 21년도까지 넘어가서 주가가 한 10배가 오릅니다. 10배 정도가 올라요, 그때.
네.
물론 지금 비교하면 뭐 더 낮은 가격이지만 그게 뭐냐면 이 회사가 2003년도에 설립한 이후에 적자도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예. 네.
십몇 년을 난 거예요. 근데 중간에 그 크레딧, 아까 얘기한 탄소 배출권에 대한 크레딧 그 받아가지고 이익이 난 적도 있지만 그걸 그래서 배제하고 적자가 계속 났었어요.
음.
근데 본격적으로 이익이 난 거는 2019년도 3분기부터예요.
2019년도 3월.
2019년도 3분기에 그때는 물론 영업이익은 한 적자가 조금 났지만 적자가 났지만 순이익은 흑자였어요.
네.
그리고 2019년 4분기부터 그때 매출 9조 원, 영업이익 5천억 원이었어요. 그 이후에 지금까지 한 번도 적자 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이익에 대한 규모는 엄청나게
어허.
코로나도 있었지만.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차량에 대한 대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 운영 혁신을 통한 이런 것들이 테슬라가 굉장히 혁신에 대한 거를 사람들이 보면 자동차 만드는 방법을 바꾸려고 하고 막 이런 회사거든요.
음, 음. 어. 네네네. 네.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의미 있는 거로 받아들여지는데 한쪽에 있는 숫자 그리고 딱 분기에 나와 있는 것만 바라보고 그냥 이걸 평가한다.
네. 음.
이렇게 되는 거는 좀 어폐가 있지 않냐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왜냐면 블룸버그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기사에 대한 논조를 말씀드린 거예요.
음. 네네네.
뭐 충분히 뭐.
그러면 솔직히 얘기하면은 사실 이런 것도 가지고 보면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 많지만 테슬라의 가장 그 위기가 왔던 시기는요.
네네네. 네.
테슬라의 가장 위기가 왔던 시기는 사실 보면 2018년도예요.
음.
그러니까 2018년도에는 망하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적자가 누적 적자가 너무나 심해가지고 이거를 감당이 안 됐고 그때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 왜냐하면 모델 3에 대한 대량 생산이 안 됐거든요.
어. 네. 음. 네네네. 네네네.
이 망하는 거예요. 이게 대량이 안 되면.
아, 기억납니다.
대량 생산을 해야지 차량에 대한 단가를 낮출 수 있는데 원가를 이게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엄청 공장에도 자고 뭐 그래서 자기 정신병 걸린 줄 알았는데 나중에 팔리기 시작해가지고 제대로 생산이 되고 이게 자동차가 팔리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이 돌아섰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네네네. 그러셨죠. 음. <laughs> 예. 좀 그런 거 보면 승부사 같아요.
그거는요 일반 사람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일론 머스크는 천재는 아닌데 제가 보면은 슈퍼 지니어스예요.
음, 음. 슈퍼 지니어스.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어찌됐건 뭐 physical AI도 사실은 그 연구 영역에서도 사실은 일론 머스크가 개척하고 도전하고 그런 것 때문에 뭐 세계 여러 나라들의 physical AI 영감도 주고 했는데,
음.
여기서도 보면은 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판매량도 뭐 가짜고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뭐 이런 얘기도 뭐 미국에 대해서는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있죠.
아, 네.
해당 사항. 뭐 왜냐면 뭐 트럼프하고 이렇게 싸우고 나서 그 보조금 없앤다 그러니까.
네.
그렇게 따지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지금 7월달, 8월달, 9월달 테슬라 차량 팔린 게 엄청나게 많아요. 내연기관 포함해서도 세 번째로 잘 팔리고 그랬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내연기관을 포함해서. 아니 전기차에서는 완전 1등이고 이게 지금 7, 8, 9 계속 그랬어요.
오호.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예전에도 차량을
우리 아파트에도 테슬라가 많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차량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차량을 예전에는 안 팔릴 경우에는 물량이 없으면 우리나라에 주질 않아요.
음,
중국이나 딴 데 만들어서 유럽이나 이런 데를 보내지 우리나라가 우선순위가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엄청나게 수요가 늘어나서 많이 팔렸어요. 근데 그걸 보면 이게 뭐 가짜 수요나 이런 얘기 하는데 물론 이거는 뭐 제가 미래를 예전할 수는 없지만
음,
네.
4, 4분기 가면은 4, 4분기에 만약에 여기보다 수요, 여기 뭐 딜리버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또 유럽에서 지금 호조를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음,
유럽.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때 되면은 애매한, 이거 확인을 해봐야 돼요.
네.
솔직히 fact finding을 해서 이게 제대로 됐는지 아니면 그냥 소설처럼 쓸 수 있는 얘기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음.
음.
그러면 어찌됐건 이장한 이사 얘기로는 어찌됐건 이런 블룸버그 기사에도 불구하고 일론 머스크가 그동안 시도해온 것이라든지 또 기업을 키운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1조 달러도 아깝지 않다.
그리고 뭐 1조 달러라고 하는 것도요.
음, 음, 음,
제가 여기 뭐 뒤에 나와 있는 거를 뭐 미리 여기 앞당겨서 말씀을 드리면 1조 달러라고 하는 거를 자꾸 사람들이 보면 이제 그러니까 여기 기사도 연봉이 1조 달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1조 달러라는 거를 현금으로 준다 그러면 테슬라는 망하죠.
음.
음,
그거를 주식으로 보상하는 거예요. 주식으로.
네.
음,
근데 왜 일론 머스크가 주식으로 그런 걸 받고 이런 걸 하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 사람 돈이 500조가 넘어요.
음,
이게 이 500조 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물론 주식으로 많이 가지고 있지만 돈이 목적이겠어요?
음,
음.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음, 음, 음,
돈은 하등에 이 사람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왜냐면 이 사람이 회사를 이렇게 키워오면서 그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월가나 이 벤처 펀드 회사들 있잖아요.
음,
벤처 펀드에 돈을 많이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가 운영을 하다 보면은 경영권 간섭이나 이런 거를 잘 모르는 이런 벤처 회사들로부터 그런 압박을 많이 받아요. 그럼 자기가 지금까지 혁신을 해오고 이런 거를 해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왜냐면 무슨 혁신하려고 그러면 돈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면 벤처 펀드에서는 내 돈 들어가 있는데 돈 날릴까 봐
음,
네.
간섭을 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음, 아하,
그게 회사가 망하는 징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아하,
아.
그런 거를 많이 겪어왔고 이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그 돈을 안 받고
음, 음,
네.
본인이 확실하게 혁신을 추진하고 하는 경영권을 유지하는 게 한 25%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음.
음, 음,
10몇 프로뿐이 안 돼요, 사실. 그 25%를 받기 위해서 요거를 만약에 지금 받으면 지분이 한 12% 정도 늘어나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받는 게 아니에요.
음,
자기가 우리 이 이사회나 주주총회에서 승인한 게 2030년까지 그 헤어진 phase 단계별 그 플랜이 있어요.
음, 음,
이 목표를 달성 못하면 못 받아요. 그럼 뭐냐?
음.
지금 테슬라는 예를 들면 한 400 몇십 달러에 시총이 1.5조 달러예요.
음,
2030년까지 시총을 8.5조 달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의 뭐냐?
어우,
6배 정도가 올라야 돼요.
어우, 어마어마한, 어이구,
그러면 주당 2,300달러 정도 돼야 돼요. 근데 이거를 하면은 주는 거예요. 이 단계별로 물론 있지만 이 단계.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일론 머스크가 오케이를 한 거예요. 그 얘기
음.
아하,
뭐냐면 나한테 이걸 맡겨서 제대로 진짜 이런 혁신적인 경험을 하게끔 하면 쉽지 않거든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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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달성하기가. 근데 2018년도에 준 그 16년도에 했던 그 패키지도 이거하고 똑같았어요. 근데 예를 들면 2016년도에 해가지고 쭉 할 때
음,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2018년, 19년도 초까지는요, 주가가 아주 등락폭이 심했어요. 근데 그게 나중에 10배 이상 달성될 때가 아까 얘기한 21년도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음,
예.
받았다는 거군요.
근데 이거를 할 때 보면은 예를 들면 뭐 주가만 오르면 되냐? 아니에요. 예를 들면 EBITDA 같은 경우에도 뭐 500억 불 이상 해야 된다. 이런 조건들이 다 있어요.
음.
근데 이 달성을 해야 되는, 이걸 달성 못했다? 하나도 못 받아요.
아하.
그럼 연봉이라도 줘야 되잖아요. 사람을 일을 부려먹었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돈이 목적이라고 볼 수 있지는 않고 본인이 이 회사를 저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은 뭐냐면은 돈이나 이런 목적이 아니라
음,
네.
일종의 강박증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OCD 같이 있잖아요.
음, 음,
뭘 하나 안 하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뭐 우리가 하다 보면 뭐 있으면 이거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보면 꼭 그걸 해야 되고 새벽 3시가 가에서도 꼭 뭘 하려고 하는 거.
네.
음,
그게 강박증기가 있는 거거든요.
경영에 대한.
음,
예, 그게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쪽에, 왜냐면 화성에 가야 된다는 거.
음,
그리고 본인이 이걸 가지고 인류에 기여를 하겠다.
네네네네. 네.
아하.
이 얘기가 이런 거에 대한 강박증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를 거기다 하고 거기에 걸림돌이 되는 것들은 이 사람이 가차없이 안 좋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욕도 많이 얻어먹고, 근데 그 본질을 이렇게 보는 이런 습관들이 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너무 단선적으로 한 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단편적인 얘기, 피상적인 얘기.
과잉 설비 문제.
네.
테슬라만큼 솔직히 공장 몇 개 없어요.
음.
아니, 테슬라 다른데 GM 저기 도요타나 이런 데도 공장 수십 개씩 돼요.
음,
전 세계에.
음,
테슬라 공장 몇 개 없어요.
음, 음,
네다섯 개뿐이 안 돼요. 상하이. 근데 하나 공장 하나 지을 때 엄청나게 기가 팩토리를 져요.
음.
음,
그리고 그건 왜 이렇게 짓냐면 그 안에서 모든 거를 배터리에서부터 이거를 일관되게 모든 거를 조립하고 하려고 하는 거로 짓는 거예요.
음, 음,
그 안에서 모든 게 일관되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음,
그리고 그 안에서 생산이 안 되면 항상 이 생산 라인을 바꿔서 효율을 유지하도록 만드는 것들로 이 공장을 유지를 해요.
음, 오케이.
이거는 전 세계에 보더라도 굉장히 혁신적인 활동이에요. 근데 이걸 일시적으로 공장 가동률이 안 됐을 수 있겠죠.
음,
네.
음,
왜냐하면 생산 라인을 바꾸냐고 중지할 수도 있고.
음,
음.
근데 그때 그 기간에 가동률이 떨어진 걸 가지고 마치 생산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제가 이거 어디서 이런 걸 가져왔는지 모르지만 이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음.
오케이.
어느 공장보다 자동차 공장으로서 운영하는 거는 효율적으로 움직인다. 이건 제가 이렇게 파악하는 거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예를 들면 월드컵 감독에게 매년 연봉 10억을 받을래? 아니면 월드컵에서 뭐 2030년이건 뭐 34년이건 우승하면 그때 1,000억을 줄래?
하고 뭐 맞습니다.
<laughs> 아, 그거랑
뭐 이거랑 같은 얘기죠.
맞습니다.
비유를 영원, 영원.
근데 못한다. 아무것도 못 받는다 그러면.
뭐 한번 줄만하네요. 그죠? 뭐 예를 들면 월드컵 우승하면 1,000억 주겠다.
우승하면 1,000억.
대신 못하면 못 받는다.
이렇게 들으니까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뭐 그러면은 그렇게 함부로 욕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뭐 이장에서 뭐 녹화 전에 또 일론 머스크랑 통화하고 온 건 아니죠?
이게 들으니까.
아유, 저는 솔직히 일론
통화 한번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머스크가 저보다 나이가 어려요.
음,
일론 머스크 형님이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그런 거죠.
아,
저는 감사한 부분이 있는 거죠.
음,
왜냐면 절대 저 같은 경우에는 역량도 안 되고 그런 것도 안 되지만 일단 그렇게 일을 하거나 뭘 하거나
음,
음,
거기에 전념을 해서 이런 성과를 내고, 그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볼 때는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슈퍼 지니어스라 그랬잖아요.
음,
음,
보통 천재에 대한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많아요. 넷플릭스의 리드 헤이스팅스 이런 사람들도 천재예요.
네네.
제가 보면.
음,
음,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다 천재들이에요.
음,
음,
이 천재들이라니까요. 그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해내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넷플릭스 보세요. 옛날에 비디오 테이프 하는 거를 갖다가 전 세계로 OTT 동영상으로 인터넷으로 그래 깔아서 하는 거.
음,
이 천재들이라니까요.
음,
근데 이 사람은 제가 보면 거기에 저는 제가 보면은 슈퍼 지니어스라고 보는 거예요. 한 장이 떠는.
음,
왜냐면 지금까지 해온 걸 보고, 그리고 아까도 얘가 그랬잖아요.
음,
그 OCD 경향이 강하다고 하는 게 강박증이 있다고 하는 부분도 그런 게 뭐냐면 그 스페이스X 본인이 하는 거 보세요.
네.
옛날에 우주에 대한 사업에 대한 걸 완전 개발하는 이런 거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음,
엄청나게 싸게 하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팰콘 뭐 9, 뭐 팰콘 헤비 이런 거 띄우다가 지금은 그런 거 1년에 100번 이상씩 띄워요.
음,
그렇게 실패를 한 다음에 100번 이상씩 뛰고 지금은 그거에 몇 배가 되는 거를 해서 스페이스십이라고 하는 거 스타쉽 만들어가지고 띄우잖아요. 그거 10번 터져요.
음,
그래도 끝까지 해가지고 그거를 이번에 성공하고 하는 것들을 하는 거 보면 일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오케이.
안 좋은 부분도 많은데 뭐 그렇다고 얘기하지만
아, 물론 이제 그 뭐 미국 민주당 같은 경우 사실은 그런 풍요, 성장, 경제적인 효율 여기에 대한 대안이 없이 어떻게 보면 그 도덕성만 강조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표심을 잃어서 계속 집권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뭐 민주주의와 조화를 이루고 인류의 미래의 안전과 연결만 된다면 굉장히 천재적인 도전이고 남들이 흉내낼 수 없는 멋진 진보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김준하 기자는 우리 이장환 이사 얘기 들으면서 어떤
제가 이장환 이사님과 그동안 같이 공부하고 또 방송하면서 가장 제가 기억에 남는 말씀이 그거예요. 주가는 이익 따라간다.
아하.
근데 그 원칙을 계속 수십 년간 이제 고수해 오셨다고 생각하는데 이 블룸버그 기사를 보시면서 이렇게 사실 여러 그 이익의 어떤 지표들을 보면서 사실 이 기사 보고서 전혀 끄떡도 안 하고 테슬라에 대한 어떤 믿음을 지금 이어오고 계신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좀 되게 내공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만 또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도 말씀 기사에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뭐 사실 보면 보통의 세상이라면 이런 세상에서 CEO에게 1조 달러 규모의 보상 패키지를 안기거나 보통의 세상이 아니고 저 테슬라 같은 회사는요 완전히 특출난 회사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남이 안 하는 거에 대한 부분을 하고 있고
네.
오케이.
그리고 여기 보면 회사 자본 일부를 그의 사이드 프로젝트인 AI 사업에 투입하자는 제안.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이 기사는 뭐냐면 지금 테슬라에서 하는 자동차는요. 앞으로 자동차들은 전기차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구동계 싸움이 아니에요. 차량이 이렇게 어디서부터 어디로 이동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분명히 자율주행으로 가는 거고 거기에는 이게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반드시 가야 되고 여기에는 AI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보면 움직이는 컴퓨터라는 것도 맞는 거예요. 그냥 이동하는 발 4개 달린. 근데 이 AI 사업이 뭐냐면 지금 아까 XAI 여기서 보면 거기에 투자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나중에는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를 들면 구글처럼 알파벳이라는 걸 만들고 그 밑에 산하 회사가 두듯이 이것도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근데 이 XAI도 투자자들로부터 돈을 많이 받으면 돼요. 지금도 일부 받았어요. 근데 너무 받으면 또 간섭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테슬라에 있는 걸 가지고 업무 연관성이 많아. 예를 들면 지금 테슬라 자동차 미국에서 보면은요. 테슬라 자동차의 FSD에 그록이라고 하는 그 우리가 챗GPT 같은 그록이라는 생성형 AI에 대한 게 그 안에 소프트웨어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컴퓨터에. 걔가 그 우리 옛날에 보면은 그 말하는 거 있잖아요. 걔가 다 얘기도 해줘요. 그 운전사하고 대화하는 이런 게 다 나와요. 근데 이게 연관성이 없다고 하고 여기다가 그냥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진짜 이 회사라 이런 거를 이해를 하고 기사를 썼는지 아니면 그냥 엔티 테슬라나 이런 사람의 그 저기 요청을 받고 그 의견을 듣고 기사를 쓴 건지에 대한 부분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하여튼 이 부분은 좀 더 파악을 할 필요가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블룸버그와 테슬라의 관계도 한번 <laughs> 김준하 기자가 언제 기회가 되면 뒷조사 좀 해주기 바랍니다. 네. 파보세의 경제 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